Seems like forever since we've been together. Oh God, I miss you bad. And I read your letters and look at your pictures. Oh God, I miss you so bad. It's been so long, I know, but I'm finally coming home.
Take your time.
Till then I'm dreaming of your heart, your eyes, our love. Darling, I
아, 에이비씨의 일출을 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진짜 이게 막 뭔가 엄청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은 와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라는 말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오잖아. 근데 여기 와서는 나 무슨 말도 못 하겠는 거야. 이상해. 여기가 내가 여기 있는 게 이상한 느낌이야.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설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 각도에 따라서나 아니면 눈이 쌓인 정도에 따라서 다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돌릴 때마다 딴 곳에 온 것 같아. 여기는 진짜 우주 같지 않니?
어, 맞아. 무슨 인터스텔라에 나온 데 같아.
어, 너무 오길 잘했다 싶어. 사람들이 이걸 보러 그 고생을 하는구나가 오늘 이해가 됐어. 이 view를 볼 수 있다면 진짜 두 번, 세 번 오는 게 당연할 것 같아. 너무 예뻐.
시간이 지나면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 이 힘든 건 다 잊어버리게 되고.
미쳤어. 여기 참 이것도 진부해진 말이 돼버렸는데 이미 내가 <laughs> 본 view 중에 제일 예뻐 진짜.
아, 뭐 저러냐 진짜.
아, 너무 오길 잘했지 기우가.
아, 갑시다.
아쉬워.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 우리 얼른 내려가야 돼 오늘도. 아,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다시.
저 집이 모여있는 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 뭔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럼 내려가서 아침을 먹을게요. 아, 으아, 으아. 아니, 오전에는 날씨가 진짜 좋아.
어?
오전에는 날씨가 진짜 좋다고.
아, 너무 추워.
어, 행복해.
So, ma'am, the Annapurna God, they bless you.
아.
Weather is very clear, and you see the sunrise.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사빈. 맞아, 맞아. 통제되고. 아, 커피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아, 뜨거.
와우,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네.
I know, omelette here.
Thank you.
Thank you. 저희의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고
마지막 아니지.
민서가 푹 빠진 구름 bread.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롱 bread. 아, 어째- 오늘 치즈 엄청 많이 줬어. 그리고 어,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네. 아, thank you. 감자 전이야, 완전히. view가 모자에 닿는다. 진짜 맛있어. 야채도 그러니까 언니 기회가 이것뿐이 없는데 막 맛있지?
음. 음, 진짜 맛있어.
어떻게?
안 나올걸? 찍어야 돼.
됐어, 됐어.
계란이랑 먹으면 훨씬 맛있겠네.
일단 구롱 bread는 이 치즈가 다 있지. 그냥 구롱 bread 먹었으면은 약간 심심할 텐데 이 야크 치즈가 진짜 꼬릿꼬릿해.
근데 이게 빵의 식감도 또 좋은 것 같아.
난 좋아.
나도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야채 호떡 같은 거지. 아니야, 치즈 호떡.
호떡, 호떡. 맞아, 호떡 느낌이라고 보면 돼. 오늘의 결산입니다. 칠만 오천 원 정도 나왔네요. 그래도 여덟 시
아, 너무 좋다, view가.
출발합니다.
따뜻해졌어?
뒤에 봐봐.
와, 진짜 예뻐.
Let's go. 스틱이랑 무릎 보호대까지 완벽하게 준비해서 갑니다.
아무도 없으니까 더 예뻐.
Bye bye.
Annapurna, A B C, bye bye.
<laughs>
사비는 또 올 텐데, 그지?
You will come again, definitely.
Yeah.
<laughs>
와,
진짜 정신 나갔다.
진짜 정신 나간 view다. 이게 뭐야, 저쪽은? 미쳤어. 저 아무도 밟지 않은 저 눈들을 봐. 얼마나 성스럽니?
아, 진짜 미쳤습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Annapurna Base Camp.
<laughs> 오케이.
민서야, 우리가 사천백삼십 미터 왔잖아.
어.
롯데월드 타워가 오백오십 미터래.
아, 미쳤다.
<laughs> 야,
이렇게 숫자로 말하니까 확 와닿는다.
이 view가 너무너무나 너무나 너무나 압도적입니다. 어제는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약간 이 산들을 보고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드냐면 이 산이 아닌 것 같아요. 산이 아니라 약간 신처럼 보입니다. 신이나 아주 오랜 역사 속에 뭐라고 해야 돼? 대장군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동방의 대장군 막 이런 거. 근데 이게 지금 제 뒤에도 산이고 앞에도 산이고, 근데 이게 또 이게 그냥 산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다는 게 이런 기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올라갈 생각을 어떻게 했지?
Minsa, Yonko, Kiuk, yeah.
기욱.
Yes.
Uk.
His name.
Ah, Kiuk.
Yes. 민석이요.
Yeah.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왜 여길 왔나 했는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Patana.
이백만 원 주고 헬기를 타고 여기에 왔다. 그러면은 이게 과연 이 정도의 감동이 있었을까 싶기도 하고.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네. 물이나 좀 마셔야겠다. 아. 와. 저희가 머물렀던 데우랄리 숙소로 하루 만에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옛날 같아. <laughs> 아, 살겠다. 진짜 달다. 이틀 전에 머물렀던 데우랄리에 도착을 해서 하루치는 일단 내려왔어요. 이제 이틀치를 또 내려가야 합니다. 하산 진짜 힘들어, 그치?
가자. 하얀 게 지금 다 눈사태. 아, 눈사태 무섭다. 어.
음!
믹스를 시키면 참치를 넣어줍니다. 와, 와, 커피 왜 이렇게 맛있냐?
아무튼 잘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사빈이 우리한테 서프라이즈 해줬잖아. 그 우리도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네.
그게 하산길 맞냐고.
아, 신호하다, 신호하.
지금 시간은 여섯 시가 다 됐습니다. 거의 뭐 열 시간 정도 걸렸네요.
Yeah.
Maybe?
You know. 예!
반겨줬어.
맛있게 드세요.
아, and thank you,
많이 많이 드세요.
<laughs> 냄새가 청주 냄새야.
seven. And 그러니까.
아, 어잉? 이게 삼십오 도라고? 일주일 만에 퇴근이야. 어쨌든 저희가 이번 히말라야, <laughs> 이번이 나온다.
아, 그래?
어쨌든 저희 히말라야 트레킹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었던 거는 어, 사빈이 말해주는 모든 주의사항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뭔가 머리를 따뜻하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배가 고프지 않아도 잘 먹으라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여행하면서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을 때도 이렇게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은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맞아.
저는 진짜 사실 많이 거- 걱정을 했거든요. 고산이 처음이기도 하고 되게 고산이 오면은 우리가 꿈꾸는 그 에이비씨를 못 보고 내려왔다고 생각하면은, 근데 항상 오늘 내려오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빈이 없었으면 우리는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불편하지 않게 하- 해주는 것도 정말 센스인 것 같아. 우리를 배려해주면서 존중해주고, 근데 또 우리가 불편해하지 않게. 그런 걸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진짜 되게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빈을 위하여.
사빈을 위하여? <laughs> 정전. 사빈한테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저희의 감사함과 그런 앞으로 그리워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마음들 담아서 편지를 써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편지를 좀 써봤어요. 이 편지랑 같이 저희의 마음을 담은 팁과 그리고 저희가 주고 싶은 그런 선물들을 같이 동봉을 해서 전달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히말라야는 사빈이었습니다.
음.
바삭한 느낌이야. 진짜 맛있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무릎이 정상이 아니야.
아, 무릎이 정상이 아니라고?
아, 아파. 이게 조금 있으면 나아지는데 처음 디딜 때가 너무 아파.
그래도 마지막 날이다.
맞아.
이제 하산길에는 우리가 반대로 올라왔던 날의 기억들이 나잖아. 불과 며칠 전에 이 길을 오르면서 <laughs> 얼마나 힘들었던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 뒤에 계단 보면 한숨 나와.
그러니까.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고,
그것이 인생이지. 등산은 인생을 닮았구만.
내리막길이 있으면
등산은 혼자 해도 좋긴 하지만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또 힘을 받는 게 인생이랑 비슷한 거 아니겠어?
왜 이래 오늘 아침부터.
<laughs> 쟤 왜 안 와? 아우, 너무 힘들겠다. 힘들어.
내가 왜 걷는 여행이 좋은지 좀 알 것 같은 게 그 이유가 생각이 났어.
응.
왜 웃어?
귀여워서?
걷는다는 거는 계속 바깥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실내에는 가끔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 하루에 되게 많은 시간을 햇살을 받아. 근데 우리가 회사에 일하거나 이러면 사실 그런 게 어렵잖아. 햇빛 받기가. 햇빛을 많이 받는다는 거는, 그리고 밖에 많이 있는다는 거는 일단은 빌딩 숲은 아니겠지, 웬만하면. 그러니까 이런 아름다운 풍경도 많이 보게 되고. 자기가 저번에 말한 대로 삼시세끼를 매일 먹잖아. 이 걷는 건 체력이 중요하니까 삼시세끼를 매일 먹고 또 다음날 잘 걸으려면 잠을 또 잘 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삶에 부지런해지고 되게 루틴화되고 이게 삶에 뭔가 그 집안이 되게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 든다고.
패턴이 엄청 부지런해지네. 바이오리듬이 확실해지네.
어. 그 이게 되게 걷는 여행이 주는 행복감인 것 같아. 물론 걷는 거는 쉽지 않긴 하지만 그게 이 걷는 여행이나 등산이나 뭐 이런 거의 매력인 것 같아.
나쁜 게 하나도 없어.
뭐 힘든 거 빼면 되게 좋은 것 같아. 잠 잘 자고 밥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햇살, 바람 이런 거 다 느끼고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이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니까 오늘 일곱 시에 알람 맞춰놓고서 여섯 시에 눈이 딱 그 너무 상쾌하게 떠지더라.
음.
시원합니까?
엄청 시원해.
We check out.
오케이.
다시 촘롱에 왔습니다. 저 신화에서 지금 여기 촘롱까지 한 두 시간 걸렸습니다. 어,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서 빵이랑 커피 같은 걸 좀 먹어볼 생각입니다. German bakery라고 뭐 독일인이 하는 건지 뭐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 여기 히말라야 에이비씨 트레킹 길목에 애플파이가 되게 맛있는 집이 있다고 민서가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애플파이를 German bakery에서 판다고 합니다. 아, 여기네!
진짜 엄청 맛있게 생겼어, 빵이.
그래?
Apple crumble 먹고 싶어.
Apple crumble.
와, 진짜 맛있겠는데? 시나몬 롤도 있고
Are you gonna test?
초콜릿 크로아상.
나는 이거 apple crumble with custard.
그러면 그거 하나랑 어,
어, 사빈도 뭐 먹자. 야, 여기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촘롱을 처음 신화 가는 길에 들렸을 때도 이 마을이 너무 예뻐서 여유만 있으면 여기 카페에서 좀 시간을 보내고 싶더라고요. 촘롱 마을 자체도 예쁘지만 이 산골짜기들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저기가 우리가 묵은 데고 저기가 어퍼인가 그러면? 히말라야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만.
괜찮습니까?
맛있어. 아, 행복하다.
아, thank you.
Apple crumble with custard, cinnamon roll.
와,
와우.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여기 봐, 커스터드 봐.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잠깐만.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봐, 이거.
냄새가, 시나몬 냄새가 장난 아니야.
사과가 겹겹이 다 사과야.
음!
존맛이지?
우와!
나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는데?
우와!
아니, 솔직히 그냥 큰 기대 안 했는데,
우와!
근데 이게 커스터드랑 먹으면?
파리, 파리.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두 개 시킬 거야. 여기 사과의 진심이구나. 와, 이것 봐. <gasps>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사과를 점여놓은 거예요. 근데 시나몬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파이의 그 파이지 자체가 얇아. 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인생 파이다.
어, 인생 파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야, 이거
이거 시나몬 롤도 한번 먹어보자.
오, 소리, 소리 더 다시.
아, 들려. 난 기대가 되는데?
아, 예뻐라. 너 예뻐하는 거 알았구나. 응, 너 부르는 거 알았구나. 친구한테 가.
이래서 어느 세월에 내려갈래?
다 왔잖아 이제.
여기 천칠백오십 미터야.
야, 많이 내려왔다.
이천보다 낮게 내려왔네. 이제 다리 하나 남았어. 야, 다리 진짜 길다.
아, 저걸 건너는구나.
야, 어떻게 저렇게 길어?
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다리.
야,
저 다리 건너면 이제 지프야?
지프 보여.
이것만 건너고 한 오 분 올라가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동물이 올 때는 못, 못 가.
No, no, wait. There's donkey coming.
어, 오케이.
아, 뭐가 오네.
동물이 와.
어,
어, 뭘 싸고 있다. 밑으로 뭐가 떨어져. 쟤네가 싣고 있는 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어.
어떡해.
뭔데 저게?
쌀 같은 거 아니겠어?
다 흘리면서 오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어. <laughs>
कोही cow छैन?
They know how to eat. 아, 진짜 끝이 오는구나.
이제 저기로 가면 됩니다.
마지막 발입니다.
차가 있다, 차가 있어.
와. 아, Windfall.
Finally.
We made it.
Yeah, we made it. Well done, sir, ma'am. You did.
Well done.
You success.
Yes. 아, 수고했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Holding on with what you got. Giving up on the heaven have not. Every signal tells you this is gonna end.
Okay.
Thank you so much for
Yeah, yeah, it's okay. But you, you are happy, eh? That's I want. That, that's my duty. I did my duty.
That's why we did this.
Okay.
Uh, your me.
Thank you very much for thinking for me.
This? My one?
Uh, <laughs>
You lost your sunglass.
Said
잃어버렸어요.
oh, yeah, last night.
yeah.
Last night.
For Sandy.
<laughs>
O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We miss you.
Ma'am, bye-bye.
Oh.
Bye bye. Take care.
Yeah, yeah.
Yeah, my pleasure.
Bye-bye. Yeah. Bye-bye.
Bye.
Bye bye. See you again.
Did you pay the uh,
어.
Bye bye.
여러분, 드디어 하산입니다. 산 타는 내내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된장찌개도 시키고 계란찜도 시키고 오늘 소맥도 할 거고요. 삼겹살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촌이 반찬이 되게 잘 나와요. 반찬도 잘 나오고 맛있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분위기도 엄청 깔끔해서 하산 후에 여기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산소주입니다. 식전주입니까?
그럼요, 그럼요. 아, 삼겹살 냄새 어쩜 좋아. 우와, 너무 행복해. 어찌게 나왔어.
와, 제대로다.
와,
어.
어우, 시원해.
아, 정말 오랜만에 소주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지.
오, 괜찮은데?
똑같지?
네팔에서 만들었다고 이상하고 그런 게 전혀 없네.
아우, 소맥. 먼저 먹고 싶은데. 고기의 첫 점은 순정이야. 소금이 있어야 되긴 하는데. 쌈장.
와, 미쳤다.
엄마. 중추도 먹어볼까? 야, 나 먹장이야.
진짜, 진짜 고생했다.
그거 같아.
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
포효하고 있어.
아, 어떻게 이게 어제 아침이냐.
와, 나 진짜 한 일주일 전인 것 같아. 우리 너무 다정하지 않니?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좋아 보이네. 아, 진짜.
아, 모든 순간이 그림이었다.